지우야, 가자. 지우야.
이게 이유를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강아지의 평균 체온은 39도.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의 기본적으로 애들 목욕시킬 때 온수 맞출 때 기준이 뭐냐면 다 내 기준이에요. 내가 따뜻하면 애가 따뜻할 거야. 이 기준을 가지고. 근데요, 우리는 뭘 갖고 있냐면 땀구멍을 갖고.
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되는 게 없거든요, 많이. 자, 분해합니다. 유해 성분 분해합니다.
오, 짱 신기해.
네. 근데 제가 몇 방울 뿌렸잖아요.
마술.
자, 여기에 더 분해력. 이게 저희 분해력. 이게 꼬망새입니다.
우와.
자, 이제 선택의 시간.
잠깐만, 택도
피망아, 옷 입어보자. 새로 산 거.
머리. 아이고, 아이고.
뭘 진짜 주둥이 잡는 거 봐.
어, 냄새네, 우리 애기. 아이고. 내 얼굴 나오면 모자이크로 가려줘.
얼굴 안 나와. 니 맛을 다 들리고 어이없어.
예, 우리 애기.
아우 예뻐, 아우 예뻐.
어, 이뻐!
아우 예뻐. 딱 맞네, 우리 피망이.
원래 요즘 딱 디자인 이거 샀죠?
<gasps> 너무 예쁘다.
어, 피망이 엄마 뉴 룩.
예쁘지?
엄마 링크도 있어.
개새끼야, 나 옷은 안 사줘도. 엄마 어이없어. 피망아, 이리 와봐. 개피망 맛있어? 정신이 없지 먹느라.
김희영.
<laughs>
놀라긴 누가 놀란다고.
맛있어? 맛있어 내 새끼.
왜 이러고 있어? 언제 들어온 거야?
아이고 맛있어.
가방은? 코트는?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야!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아, 돈 잡아. 왜 자꾸 움직이잖아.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아이고 싫어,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, 아이고.
나라고 좋겠냐고.